얌전히 기다리겠다고 약속했잖아요. 허니칩 씨가 안 지킬 줄 알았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가장 중요한 물건은 이미 준비됐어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해요. 나의 허니칩 씨. 올해는 어떤 소원을 빌지 생각했어요? 사실 나도 소원이 하나 있어요. 당신도 알다시피 나는 매번 드라마 촬영이 끝나면 기분이 조금 복잡해져요. 이야기가 막을 내리고 결말을 맺는 느낌은 원만함 말고도 아쉬움이 있거든요. 가능하면 왕자와 공주가 높은 성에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사이에는 결말이 없으면 좋겠어요. 주기락과 허니칩 씨는 즐겁게 모험을 계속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산을 넘고 가장 추운 설원을 건너 가장 맛있는 음식을 먹고 가장 흉악한 괴수를 꺾는 거예요. 당신의 모든 생일에 지금처럼 큰 케이크를 안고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주고 생일을 축하해주고 싶어요. 어때요? 나의 소원은 이거예요. 당신 차례예요.